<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잠시 오늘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며, 아버지, 정말 우리는 한 것이 죄 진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한 방식으로 우리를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인내해주시고 용서해주시고 돌이키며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아버지, 오늘도 모든 악의 아버지 생각과 악한 모습에서 돌이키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을 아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사람 기뻐하는 설교하지 말고 하나님, 이 말씀이 정말 아버지 회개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마태복음 25장. 예, 어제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라는 말씀을 했는데요. 그 말씀을 한 번 더 조금 더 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예, 오른쪽에는 염소가 앉아있고 왼쪽에는, 아니 오른쪽에는 양이 앉아있고 왼쪽에는 염소가 앉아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을 앉은 자들에게 이제 마지막 주님의 재림 때 마지막 결산할 날이죠. 심판주로 오시는 그때 오른쪽에 앉은 양들에게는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하면서 하나님이 너희들은 내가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었고 옥에 갇혔을 때 다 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들의 대답은 어느 때 제가 그랬습니까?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기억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다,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작은 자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사역은 작은 것입니다.
달란트에서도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5달란트 남긴 자, 2달란트 남긴 자. 5달란트는 한 100억 정도 주님께로부터 받아서 100억을 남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칭찬하셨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면서 달란트 비유, 상급에 대한 달란트 비유하고 그 다음에 이 양과 염소에게 이제 상급 행위대로 심판이 주어지는데, 행위 심판이 주어지는데 이제 상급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달란트에서도 이렇게 많은 일을 했는데 불구하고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그래서 제가 달란트 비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사역은 작은 거에 해당이 되는 거다. 사역은 작은 거. 그럼 큰 거는 무엇이 큰 거냐? 으뜸이 되고자 하냐? 종이 되어라. 섬김을 받고자 하느냐? 섬기는 자가 되어라. 이런 것이 큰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일을 했는데 주님은 아, 나는 한 거 없습니다. 왜? 왜 이 사람들이 한 것이 없다고 했을까요? 평생 병든 내 가족을 돌보고 힘쓰고 애써서 자기 인생은 다 없는데 자기 젊음, 자기 아버지의 자리, 엄마의 자리, 아내의 자리, 남편의 자리 없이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병든 내 가족을 위해서, 또 병든 내 양을 위해서 평생을 목회하면서 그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고 열심히 일을 했거늘 이 목사님도 이 가족도 말하기를 나는 한 것이 없다고 하네요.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한 것이 없다고 어느 때에 어느 때에 어느 때에 세 번이나 말하면서 주님께 나는 한 것이 없다고 말을 합니까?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하는 자는 생색을 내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하는 자는 자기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 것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은혜로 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은혜로 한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회개를 하고 회개를 하면서 했기 때문에 자기 공로로 들어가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에 속한 이 오른쪽에 앉은 양쪽에 있는 사람은 회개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 주님, 제가 정말 저는 부족합니다. 다만 내가 하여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러한 자세를 갖고 일을 했기 때문에 저는 한 것이 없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나는 아내로서, 나는 남편으로서, 엄마로서, 아빠로서, 자녀로서, 나는 집사로서, 성도로서, 목사로서 무익한 종이다. 나는 다만 하여야 할 것을 했을 뿐이다 라고 하는 이 겸손한 자세로, 이 겸손한 자세가 어디에서 나올까요? 여러분, 회개한 자에게만 이 자세가 나옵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자는 나는 유익한 종이다. 나는 하지도 않아도 되는 걸 했다 라고 하면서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왼쪽에 앉은 염소들에게 말을 하기를, 너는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 될 때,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하지 아니하였다. 돌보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이들이 말합니다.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거, 목마른 거, 나그네 된 거, 헐벗은 거, 병드신 거, 옥에 갇힌 거 내가 공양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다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 제가 지은 죄라고는 열심히 하나님 섬기고 일한 것밖에 없나이다. 이렇게 제가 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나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 너무하지 않습니까? 지나고 보니 제가 입술로만이 회개였지 마음과 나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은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는 딱하니 원망이 오며 자기의 생색을 내며 자기의 공로의식이 뚜렷합니다. 여러분, 공로의식에 앞서면 성경 위에 공로의식을 올려놔서 자기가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은혜가 앞서면 여러분, 나는 무익한 종이고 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어느 때에 이런 것을 했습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주님 제가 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양쪽에 서 있습니까? 아니, 내가 안 한 게 무엇이 있습니까? 내 인생을 바쳐서 나는 열심히 한 것밖에 없나이다 라고 하는 왼쪽에 염소편에 서 있습니까? 이 왼쪽에 염소편에 있는 사람은 회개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입술만 회개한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사람들은 사역을 크게 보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역을 열심히 하면 큰 일이 일어나면 나는 구원받았지 라고 하는 사역이 우상이 된 자들입니다. 여러분, 사역은 성경에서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작은 자에게 한 것을 내게 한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40년 동안 새벽 예배 간 것도 작은 일입니다. 여러분, 많은 능력을 행해서 병 고치는 사역도 작은 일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선교헌금 평생을 드려도 작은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창립 멤버로 열심히 봉사를 했어도 지극히 작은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학교 교사로서 잔뼈가 굵어서 나중에 교회학교 부감이 되고 교장이 돼도 작은 일입니다. 여러분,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밖에서 학교 선생을 평생 공직을 담아서 해도 작은 일에 해당되는 겁니다. 내가 사업을 평생 해서 그룹 총수가 돼도 하나님 보기에는 작은 일입니다. 엊그저께 롯데의 그룹 총수 신회장 돌아가셨죠. 롯데컴 하나로 시작을 해서 롯데 그룹 총수가 됐잖아. 그런데 하나님 편에 볼 때는 작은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 편에 보아서는 그 사람은 큰 나무입니다. 여러분, 내가 나의 시각이 하나님 편에서 보느냐, 사람을 편에서 보느냐, 거기서 큰 방향 차이가 납니다. 시각 차이가 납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면 나는 지극히 작은 자요 작은 일을 했고 나의 시각, 즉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는 마귀의 편이죠. 내 시각은 마귀의 편입니다. 내 시각에서 볼 때는 지극히 큰 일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크게 한 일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해온 일 중에 무엇이 큰 일입니까? 예. 여러분 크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가짜에 속는 것이고 지옥 갑니다. 정말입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이 비밀을 깨달았는데 아직도 저는 교만합니다. 아, 제가 저를 압니다. 전 교만합니다. 정말입니다. 이 교만을 주님께서 좀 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으로 능으로 안 됩니다. 오, 주님이여, 제가 한 일이 다 무익하다고 오직 주님, 영광은 주님께만 돌리는 거예요. 이럴 때 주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왜 이 사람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작은 일이라고 했을까요? 이 사람은 정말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말한 거예요. 평생을 자기 꿈, 자기 계획, 자기 뜻을 다 접고 이웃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어찌 보면 억울하고 분할 터인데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섬기라고 붙여준 그 한 가족, 사랑하라고 붙여준 그 한 가족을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섬겼더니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너는 내가 주리고 목마를 때 이렇게 했구나 하고 마지막에 상급으로 크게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상급 받을 생각도 안 하고 일했습니다. 다만 은혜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내가 하는 일이 지극히 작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예, 밖에서나 안에서나 어디에서나 나는 지극히 사역은 작은 것이다. 작은 것이다. 예, 밤잠을 설치고 일을 해도, 예, 잠잘 시간이 없을 정도로 스케줄에 바빠서 일을 해도 하나님 편에서는 사역은 작은 것이다. 작은 것이다. 근데 왜 작다라고 자꾸 안 합니까? 마귀가 너는 큰일 했다고, 일생일대에 큰일 했다고, 누가 이런 일을 한단가, 너 아니면 할 사람 없다라고 마귀가 자꾸 우리에게 줍니다. 거기에 속지 마십시오. 정말입니다. 오늘도 겸허히 주님 앞에 하나님, 오늘 나의 일이 작은 일입니다 생각하고 일하십시오. 아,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나는 여기에 있는 게 너무 큰 일이야. 너무 힘들어. 이 일이 나에게 너무 벅차. 그 순간 그는 염소에 줄 쓴 것입니다. 주님이여, 오늘 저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하고 엎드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에 깊은 뜻이 있습니다. 오늘 나는 여전한 방식으로 일을 하는데 어제까지는 내가 한 일이 큰 일이라고 여겨졌는데 오늘 나는 말씀을 보니 지극히 작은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큰 일은 섬기는 자세로서 섬기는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모든 일 속에 여전한 방식으로 일을 하는데 다만 하여야 할 것을 했고 나는 무익한 종이라는 자세를 갖고 일을 하는 자가 옥토밭입니다. 그러나 돌밭과 가시밭과 길가밭은 내가 언제 이런 일을 안 했냐고 하면서 나는 다 일을 많이 했다라고 생색을 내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다, 너는 일한 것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우리에게 뭘 가르치고 싶으십니까? 일하는 분량이 아니라 일하는 자의 태도를 보는 것입니다. 일하는 자의 자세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일하는 자의 자세가 온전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꾀부리지 말고 주어진 일에 주께 하듯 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하듯 하루만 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일터에서 오늘 나는 주님께 하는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